칠십팔 세 김순옥 어머니, 홀로 사는 아파트 방 안, 창밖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그녀는 카메라를 향해 조용히 말을 이어갑니다. 목소리는 떨리지만 눈빛은 오롯이 진심으로 가득합니다. 천구백사십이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그 육 년 경기도 시골, 어린 시절부터 일손을 돕던 소녀는 스무 살에 결혼을 했고 서른 살이 되기 전에 새 아이를 키우게 됩니다. 남편은 공장에서 일하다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순옥 어머니는 혼자 모든 걸 감당해야 했습니다. 바느질, 식당 설거지, 공장 작업장, 밤이면 손끝이 얼어붙고 아침엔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팠지만 그녀는 매일 아침 아이들 도시락을 싸며 웃었습니다. 우리 애들은 다 잘 됐어. 엄마 덕분에. 그 한마디가 그녀의 삶 전체였습니다. 아이들은 모두 대학을 가고 좋은 직장에 취직했고 결혼식장에서 며느리와 사위에게 손을 꼭 잡고 고맙다 했을 때 그녀는 비로소 내가 잘 키웠구나 하는 뿌듯함을 느꼈습니다. 하지만 정작 자신이 늙고 아프기 시작하자 그 뿌듯함은 점점 무너져갔습니다. 서울, 부산, 대구, 세 자녀는 각각 멀리 떨어져 살고 있습니다. 생일엔 카톡 한 줄, 설날엔 전화 삼십 초, 허리 디스크로 침대에 누워 며칠을 꼼짝 못할 때 막내딸은 말했습니다. 엄마, 병원에 가야지. 집에서 뭐해요? 내가 매일 엄마 챙겨야 해요? 응급실에 실려갔을 땐 아이들이 겨우 두 시간 머물렀습니다. 막내는 회사에 간다고 빨리 퇴원하세요라고 했죠. 그 순간 순옥 어머니는 진심으로 생각했습니다. 나 죽고 싶다. 그리고 어느 날 그녀는 결심합니다. 유서를 쓰는 대신 마지막 영상 메시지를 만들기로 한 거죠. 카메라 앞에 앉은 그녀는 평생 숨겨왔던 말을 조용히 털어놓았습니다. 너희를 키우며 얼마나 고생했는지, 얼마나 사랑했는지 단 한 번만이라도 알아줬으면 했어. 그 영상을 본 후 세 자녀는 하나둘씩 어머니의 집으로 향했습니다. 큰아들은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. 엄마, 미안해요. 우리가 너무 몰랐어요. 딸은 어머니의 손을 꼭 잡고 엄마가 그렇게 외로웠다는 걸 왜 이제야 알았을까. 그리고 막내는 유서를 안 남겼다는 걸 알고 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엄마, 다행이에요. 유서 안 쓰셔서. 그 말을 듣고 순옥 어머니는 비로소 알았습니다. 자신이 원한 건 그 무엇도 아닌 단지 엄마라는 소리를 한 번 더 듣고 싶었던 거였다는 걸. 지금 그녀는 여전히 외로움을 안고 삽니다. 하지만 이제는 전화를 먼저 걸고 카톡을 먼저 보냅니다. 밥 먹었니? 감기 안 걸렸지? 그 한마디가 내 인생의 마지막 불씨가 되는 걸 알게 됐거든요. 자식을 키우는 건 헌신의 시작입니다. 하지만 자식이 부모를 돌보는 건 사랑의 완성입니다.